오늘은 여자 대학생 스타일이에요. 그런 거 같죠? 자, 여러분, 228 민주운동 기념관 도착했어요. 여기에 설명 있으니까 좀 봅시다. 자, 안에 가봅시다. 혹시 뭔가? 오, 스탬프 찾았어요. 짠. 우와, 갑자기 이런 데 나오니까. 이거 생각보다 사진으로 좀 봤는데 생각보다 실제로 보는 게 더 좋아요. 우와, すごい. 포토존 있대요. 사진 찍고 갈까? 어! 뭐야? 너무 못생겼다. 어떡해. 가자, 그럼. 밥 먹으러 가자. 우와, 뭐야? 우와, 뭔가 멋있다. 왠지 모르겠지만 중국 느낌이 있어. 아저씨가 노래 부르고 있어요.
뭐 찍으러 댕겨요? 뭐 찍으러 댕겨요?
아, 여기를 구경하고 있어요.
구경?
구경, 네. 여행로 왔어요. 여행이에요.
여행 나왔어요?
네.
어디서 왔어요?
일본에서 왔어요.
일본서?
네.
일본 사람이래요?
네, 맞아요.
근데 저기 한국말 잘하네.
공부 중이에요.
예?
공부 중이에요.
아, 공부 중이에요.
노래 잘 부르시네요.
예, 예. 즐겁게, 즐겁게 노래 불러가면서,
즐겁게.
즐겁게.
다시 해보세요.
<laughs> 예수는 나의 능력이시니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오, 아. 오, 예뻐요, 목소리.
<laughs>
감사합니다.
예.
<laughs> 다시 해보세요는 뭐야, 진짜. 뭐라고 하면 돼요, 그럼. 뭐라고 하면 되는지 잘 모르겠었어요. 진짜 목소리 예뻤어요. 노래를 불러주세요. 노래를 듣고 싶어요. 어떤 표현이 있을까요? 이런데. 불러주세요. 아, 아저씨. 와, 아저씨 목소리 예뻤네요. 다시 불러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다음은 이렇게 할게요. 우와, 맛있겠다. 네, 맛있겠다. 우와. 아, 전주회 여기 있구나. 전주회는 점심도 할까요? 이거 먹고 싶은데. 여기 유명해요. 여기도 인기 많은데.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영업해요. 라고 하면 되죠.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라고 물어보자.
지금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예, 아니요, 아니요. 들어오시면
아, 감사합니다. 와, 너무 싸죠? 카루비랑 찌개랑 밥이랑 7,500원이에요. 나 이거 할래. 이거 세트를 석갈비 된장찌개.
해가지고 저 1인상 하시게 되면은 가격은 이제 8,500원에 10,000원이에요.
네. 네. 아, 10,000원이 같아.
10,000원.
10,000원 돼요?
아, 괜찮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괜찮아요.
네.
그렇구나. 그래도 나쁘지 않죠. 진짜 양이 많다. 어떡해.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고기부터. 하나, 둘, 셋, 이렇게. 이야, 맛있겠다. 와. 이야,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어요. 어떡해, 많이 먹었어. 일단 저 유니클로에서 바지를 사야겠다. 제가 사고 싶은 바지는 검은색 바지인데 어디지? 키즈는 어디지?
키즈를 보고 싶은데 키즈는 어디 있어요? 아, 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없다고. 우와, 어떡하지? 제가 바지가 보통 사람 바지면 안 맞아요. 키즈 아니면 안 맞아요. 그래서 어린이용이라고 하면 돼요? 어린이용? 그냥 다리 보여주면 안 돼. 아동복, 아동복. 아동복은 요즘에 있어요.
네?
아동.
아동복이요?
네.
저희가 따로 아동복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5천원짜리 책상 있는데 그거 물어봐요. 아, 그래요? 저기요. 미니 책상은 팔아요?
책상요?
네, 5,000원 정도로 있다고 들었는데.
베드 테이블.
네.
그거 4층에 갔어요.
사장, 감사합니다. 아, 이거? 혹시 이거인가? 아, 오, 좋다, 좋다. 오, 이거 좋네요. 침대에서도 쓸 수 있잖아. 오케이. 좋아. 그럼 저 이만 갈게요. 고마워요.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고마워요. 바이바이.